자, 씨는 지금 필요한 게 백십오 이상? 교환학생 가는데 왜 백십오야?
저는 높게 잡아드립니다.
자, 지금 본인이 가장 걱정하는 거에서 문법 해놨는데 뭐 문법을 할 필요 없고 뒤에 거나 정리합시다. 리딩이 좀 많이 깨졌네요. 열 개는 틀리면 어떡해. 이건 실수 아니야. 이건 실력이야. 예. 자, 또 다른 거 질문.
한 달에 최대 몇 점까지?
아, 나 모르지. 어떻게 알아요 지금. 뭘 올려줄 수 있습니까? 라고 몰라 나도. 시험장 가가지고 이상한 짓 하는 건 나도 답이 없거든. 음, 다행히 근데 나쁘지 않아요. 지금 갖고 있는 점수가 실력은 괜찮아요. 실력은 괜찮은데 그래도 리딩 열 개나 틀리면 안 돼요 지금. 지금 틀린 개수가 한 네 개, 세 개 정도 좀 안쪽으로 떨어뜨려줘야 그래야 한번 만점 해볼 만해요. 근데 지금 갖고 있는 점수로는 아니에요. 이십오, 이십오 내에도 힘들어요 지금은. 그러니까 이제 관건은 리스닝하고 나머지 파트예요. 리스닝하고 speaking. 여기가 어느 장, 어느 정도가 되느냐. 학생들 중에서 그런 학생이 있어요. 이번에 백십 나오는 학생인데 이 친구가 되게 애를 먹었어요. 리딩 만점, 리스닝 만점, writing 만점은 벌써 육 개월 전에 나왔어요. 근데 얘가 말을 작게 말을 하세요. 한국말에도 말을 이렇게 하고 영어로 말을 할 때 이렇게 말해. 목소리 키우라고 할 때 키우지도 않아요. 계속 그러고 답이 없어요. 그래서 십칠 점 나오다가 이십일 점이 딱 찍고 그냥 끝났어요. 그냥 되게 애 먹었어요. 그래서 그 나머지 그 점수 사 점 올리고 <laughs> 답이 없다니까요. 못 고쳐요 본인도. 근데 걔는 원래 말이 그래요 그냥. 근데 그 독특한 애들이 있어요. 이렇게 집중력이 없는 게 아니고 머리가 나쁜 게 아닌데 그냥 수시로 멍 때리고 자기 고집 끝까지 부리는데 목소리를 안 키워요. 아니 speaking에 목소리를 안 키우면 어떡해요. 점수가 안 나죠 당연히. 그리고 리스닝도 그런 경우가 있었고 이 친구 처음 시작이 이십일 점이었나 이십삼 점이었나인데 나중에 올라갈 때는 그래도 삼십 찍고 나왔거든요 바로. 그러니까 리스닝 점수는 의외로 빨리 올랐어요. 지금이면 그렇게 오래 안 걸릴 거예요.